서울의 한 오후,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지하철역의 벤치에서 약 500만 원 상당의 현금이 들어있는 가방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 소식은 즉시 경찰의 주목을 받았고 신고를 받은 경찰은 현장으로 신속히 출동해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경찰이 가방을 열어 소유자를 확인하려던 순간 그들은 현금뿐만 아니라 트로트 가수 빈예서의 사진이 다수 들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사진들은 가방 주인을 찾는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 상황을 보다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 가수 빈예서의 소속사에 연락해 더 많은 정보를 얻기로 했습니다. 빈예서의 사진과 큰 액수의 현금이 함께 발견된 점을 미루어 보아 이 가방은 그녀의 열성 팬 중 한 명의 소유일 가능성이 크다는 추측이 제기되었습니다. 경찰은 빈예서의 소속사와 협력하여 가방 주인을 찾아내기 위해 적극적으로 정보를 공유하기로 했습니다. 이후 경찰로부터 연락을 받은 빈예서의 소속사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소속사는 언론을 통해 공지를 내는 한편 빈예서의 공식 팬클럽과 SNS를 통해 가방 주인을 찾는 글을 게시했습니다. 이 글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단 한 시간 만에 한 여성이 소속사에 연락을 해 자신이 가방의 주인임을 밝혔습니다. 그 여성은 40대 중반의 빈예서 팬클럽에서 활동 중인 회원으로 팬들이 빈예서의 이름으로 모은 기부금을 관리하는 책임자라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가방 안에 들어있던 현금이 팬들이 빈예서를 위해 모은 기부금이며 이 돈은 다가오는 추석에 어려운 아동 지원센터에 기부할 예정이었던 중요한 자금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가방을 지하철역에 두고 왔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는 크게 걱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녀에게 이 가방은 단순한 금전적 가치 이상으로 팬들의 소중한 마음이 담긴 결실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소속사와 빈예서의 적극적인 지원, 그리고 경찰의 신속한 대응 덕분에 그녀는 짧은 시간 내에 가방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경찰과 도움을 준 모든 사람들, 그리고 정보를 공유해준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빈예서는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듣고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번 추석에 팬들과 함께 기부 활동에 직접 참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빈예서는 이번 추석이 더 특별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팬들과 함께 어려운 아동들에게 더 많은 기쁨과 희망을 나누겠다고 전하며 이번 일이 더 큰 사회적 나눔으로 이어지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분실물 회수 이상의 감동적인 이야기로 남았으며 팬들의 진심 어린 마음이 담긴 기부 활동이 더 큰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